글쓰기 강의를 7번, 또 실습을 1번, 현장 체험 1번, 예술 체험 이렇게 1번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주 강사는 이제 제가 되고, 상임 강사는 우리 박순현 선생님이, 그리고 중간중간에 음악 하시는 분, 또 미술 하시는 분을 따로 강사를 모셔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숙제를 잘 해오셔야 한 달 만에 책이 한 권 나옵니다. 수업 진도와 숙제를 파악하셔서 준비를 해오시기 바랍니다. 또 숙제죠? <laughs> 약간의 부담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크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우리는 누구나 아까 자기소개 다 하셨잖아요.
살지만은 뭐 농사 짓고 8년 됐습니다.
책이 한 권 속에 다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치료받으러 왔더니.
그런데 이걸 끄집어내야지. 이번 한 달 동안 내 속에 있는 책가 나오노라 라고 끄집어내는 거예요. 아시겠죠? 누구나 책이 있어. 근데 안 끄집어내서 그렇다니까. 이제 그거를 우리 선생님들이 다 끄집어내 드리도록 도와드릴게요.
한 사람이 온다는 것은 실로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는 그의 과거와 현재와 그리고 그의 미래와 함께 오기 때문이다. 한 사람의 일생이 오기 때문이다. 부서지기 쉬운, 그래서 부서지기도 했을 그 마음이 오는 것이다.
와, 잘 읽었죠? 다 한 사람이죠. 그런데 한 사람이 온 거는 뭐라고요? 어떤 일이라고요? 어마어마한 일이다 아니고 어마어마한 일이다. 오늘 우리 왔잖아요. 어마어마한 분이 온 거예요. 그죠? 따라합시다. 나는 어마어마하다. 예, 그런 분이요. 오늘 그런 분이 오셨어요. 그래서 그런 내 어마어마한 일들을 자서전에 담는 일을 하는 겁니다. 지금부터 아시겠죠? 예. 목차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은 이 글의 맥을 유지할 수 있어요. 맥을. 일관성을 유지할 수 있고, 집을 짓는 데 보면 설계도와 같아요. 이번 한 달 동안 내가 글 쓸 목차입니다. 자, 내가 쓸 이야기가 뭐가 있는지 생각해 보는 거예요. 무조건 쓰면 안 되고 고민해 봐야 돼요. 한 5분 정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걸 하나의 집을 짓는 설계도예요, 지금.
오늘 2시간 동안 보니까 여러분 각자의 색깔들이 다 아주 무지개 색깔처럼 다양하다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아까 목차에 대해서 적으면서 보니까 우리 삶이 거의 비슷했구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무엇보다 이제 지구의 인구가 70억이라고 친다면 그 70억 인구 중에 자서전을 쓰는 사람은 몇 사람일까라는 생각으로 하면 여기에 있는 이 사람들은 얼마나 대단한 분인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인생에서 얼마나 멋진 시작을 오늘 시작하게 되셨는지를 먼저 축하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내 속에 있는 나만의 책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오늘부터 가셔서 어떤 분은 어머니, 어떤 분은 공부, 어떤 분은 가난, 이런 제목들을 첫 번째 적으셨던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솔직하게 진솔하게 적기 시작하면 멋진 글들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이 오니까 여러분들을 보고 또 좋은 선생님들도 만나고 또 저 여선생님들은 더 좋고 그만 자기 간이라도 나를 내줄 것 같아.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 행복합니다. 내 오래 살고 싶어요. 이리 좋은 자리 있는지 몰랐어요.
몇 살, 몇 살?
74살.
에헤, 무슨 74살이라 24살.
아, 24살.
24살인데.
24살.
장지은이는 100만 불짜리.
위하여.
누구냐? 우리네 인생 한번 가면 저 모양이 될 테니 에라 만수.
발음이 되지요? 좋다라고 발음이 돼요. 요게 나중에 탈락이 니은과 리을이 만날 때 어떻게 돼요? 발음이 되는 거예요. 아셨어요? 예. 그런데 우리가 어르신들이 제일 많이 틀리는 이거는 그러니까 글을 모르는 한자를 가지고 가서 우리 한국말을 썼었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모르는.
옛날 부모님들은 사랑하는 아들, 딸을 올바르게 잘 자라기 위해 매를 가지고 다스렸는데 요즘 현 사회에서는 돈으로 아이들을 다스리는 잘못된 교육이라 생각합니다.
꼬불꼬불 흐르는 섬진강물 깨끗하고 반짝거리는 모래알 자랑스럽다. 정말 말해주고 싶다. 생각하면 가슴 깊이 파고드는 위대한 하동아.
다섯째, 남을 배려할 줄 모른다. 내가 최고로 한다. 그리고 온실에서 곱게 자란 화초처럼 커가는 우리 후손들 좀 염려스럽네.
친정 조부로 엄마 집안에 돈 있는 사람이 있는데 거기에 가서 사정 이야기를 해볼까 했다. 남편은 우리 같은 가난쟁이한테 누가 돈을 빌려주겠느냐. 고물 6톤 차를 100만 원만 주면 살 수 있다고 한다. 그 샀어.
아기를 많이 낳아야 됩니다. 저는 임신을 하면 마음이 좋습니다. 마음이 좋아. <laughs> 또 임신을 하면 흰 담을 떠다 놓습니다. 애기들 배내 적삼을 만듭니다. 하얀 배내 적삼을 입히면 딸이나 아들이나 너무 예뻐서 정성껏 키웠습니다.
얘들아, 시집장가 들어봐라. 그 일도 별것이 아니란다. 그냥 조금 더 기다리면 아니 되겠니? 그 혈기왕성한 힘을 배우고 앞으로의 발전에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하면 아니 될까나. <laughs>
나는 나한테는 소망이 있다. 저 세상 갓 날까지 자식들에게 아예 안 터줄 거다. 그래서 복지관에도 잘 다니고 있다.
낮은 것은 보지 않고 높은 데만 보고 가는 사람, 뒤에 오는 사람은 보지 않고 앞 사람만 보고 가는 사람, 이런 것을 생각한다면 많은 사람이 보면 좋지 못한 사람, 비양심적인 사람으로 볼 수 있다.
모르겠다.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아니 가사처럼 평범하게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의 아들 딸아 서로 사이좋게 지내라 부탁한다.
다문화 가정도 애기들도 우리가 잘 돌봐줘야 됩니다. 이제는 세계가 하나로입니다. 세계적으로 머리가 좋은 한국인인데 더 잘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새야 새야 바람새야 녹두밭에 앉지 마라. 녹두꽃이 떨어지면 청포장수 울고 간다.
지금까지의 교육은 주입식 교육으로 1등을 향해 달려왔지만 지금은 개성 있는 시대가 발맞추어 가는 교육을 해야 될 것 같아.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오케이.
오케이.
사랑해요. 마지막 한마디 하고 갈게요.
사랑해 한마디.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사랑해요.